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삼 년 동안 이어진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즉 에스이씨의 법정 싸움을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코인을 넘어 암호화폐 전체의 운명을 가를 만큼 중요한 사건이었어요. 먼저 이천이십 년 십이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에스이씨는 리플이 엑스알피를 미등록 증권으로 팔았다라며 소송을 걸었어요. 갑작스러운 고소에 시장은 충격을 받았고 엑스알피 가격은 순식간에 곤두박질쳤습니다. 리플은 즉시 반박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주식이 아니라 국제송금에 쓰이는 디지털 화폐라는 입장이었죠. 이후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증거 제출과 증인 신문 같은 절차가 이어졌습니다. 양측이 수백 건의 서류를 주고받는 동안 시장에서는 리플이 지면 다른 알트코인도 줄줄이 증권으로 묶일 것이라는 공포가 컸습니다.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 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판사는 엑스알피 자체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인정하면서도 기관 투자자에게 팔았던 칠억 달러 규모의 일부 판매는 증권법을 어겼다고 판단했죠. 리플 입장에선 절반의 승리였고 엑스알피 거래가 주요 거래소에서 재개되며 가격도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가 끝난 건 아니었습니다. 에스이씨는 기관 판매 부분만으론 부족하다며 항소했고 리플도 우리 쪽 패소 부분을 바로잡겠다며 맞항소에 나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양측은 배상 액수와 판매 방식 등을 놓고 다시 다퉜어요. 전환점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입니다. 리플이 우리는 교차 항소를 취하겠다고 발표했고 에스이씨도 항소를 철회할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다만 판사는 아직 제재 수준을 두고 고민 중이라 최종 합의문이 공식 확정되려면 추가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번 흐름은 암호화폐 업계에 중요한 신호를 줍니다. 첫째, 디지털 자산이 반드시 증권으로 분류되지는 않는다는 기준이 나왔고, 둘째, 규제기관과 프로젝트가 타협점을 찾으며 제도권 편입 가능성이 커졌어요. 정리하자면 리플과 에스이씨의 삼 년 전쟁은 암호화폐는 증권인가 아닌가라는 가장 큰 질문에 구체적 기준을 세운 사건이었습니다. 리플은 완전한 승리는 아니지만 핵심을 지켜냈고, 이번 결과는 다른 코인들이 앞으로 어떤 규제를 받을지 가늠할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죠. 오늘 영상이 긴 소송 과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